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성의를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특별히 오늘 이 시간은 우리 장애인 초청 예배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교단과 한국교회가 장애의 달을 맞이하여서 장애인 주일 예배를 하나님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직도 복음을 들어야 될 장애인들, 어려운 이웃들이 많이 있을진데 하나님 오늘 주님의 몸된 교회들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메시지들이 하나님의 장애인들에게 잘 전달되어져서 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듣고 주님 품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축복의 성일로 하나님 도우시고, 특별히 오늘 예배에 참여한 모든 주의 백성들, 또한 영상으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마스크를 쓰셨지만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나지요? 누가복음 19장 10절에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려고 오셨다 그랬습니다. 마귀에게 빼앗긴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가 없으신 창조주 그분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저희들에게 부활의 신앙도 믿음도 주시고 천국의 소망까지 이루어 주셨습니다. 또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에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이죠? 우리 주님 왕이신데요. 그죠? 창조주신데 이분께서 이 땅에 가장 자기를 비하시켜서 낮은 곳으로 오셔서 십자가 지시기까지 우리 예수님은 섬김의 종으로 오셔서 많은 영혼들을 섬기다가 십자가까지 여러분 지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섬기는 삶을 우리 주님께서 살라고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통해서 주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제가 장애인 목회를 시작한 지가 25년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이 한 절 은혜 받고 말씀 받고 목사도 되었고 또 작은샘골 사랑의 교회와 공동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가난한 사람, 예나 지금이나 많이 있습니다. 그죠? 마음이 가난한 사람도 있고요. 영적에 갈급하고 가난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윗이 더 다른 사람들보다 건강해서 더 부유해서 잘 살아서 부족함이 없다고 말했을까요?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목자로 모시니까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줄기차게 믿음으로 여러분 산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부족한 것이 있습니까? 물어보면 참 많이 있다고 할 거예요. 그렇죠? 어떤 사람은 건강이 조금 좋지 않고, 어떤 사람은 물질 때문에 좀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현재 많은 이런저런 문제들 때문에 지치고 힘들어서 살겠다고 말하는 것보다 오히려 죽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지도 모르겠어요. 특별히 이렇게 코로나 시대를 우리가 겪으면서 이것도 뭐 한두 달도 아니고 지금 1년이 훨씬 넘어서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그동안은 우리가 어때요? 마음껏 예배하고 마음껏 찬양하고 할 말 다 하면 살았는데, 이제 하나님께서요, 너희들 말 조금만 하고 살아 하고 입을 다 어때요? 마스크 씌워버렸습니다. 그리고요, 예배 드리는 것도 형식적인 가식적인 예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어때요? 자리도 떨어져서 옆 사람도 좀 떨어져서 예배도 좀 드리고, 좀 불편하지만 좀 어때요? 다 예배당에 찾는 것이 예배가 얼마나 이제 귀한지 하나님께서 직접 어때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체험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코로나19 한 가지만 우리가 생각하면 불편하고 힘든 것들이 참 많잖아요. 또 이 마지막 때가 되다 보니까 악한 영들이 더 교회를 공격해 오면서 어떻게 해서라도 교회에 나오지 못하도록 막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예배 때마다 관공서에서 나와서 확인도 하게 되고요. 또 코로나 걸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다 그래도 할 짓 하고 살대요. 근데 왜 교회만 그렇게 더 여러분, 그죠? 지켜야 되고, 교인은 모이면 안 되고요. 교회에서 모여도 그냥 어때요? 거리두기 하고 방역법 잘 지켜서 하면 되는데 참 불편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특별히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더 그럴 거예요. 오늘 우리 장애인 단체를 섬기는 우리 원장님들도 좀 참석하신 것 같은데요. 더 이 장애인들 몸이 불편한 분들을 섬기는데 더 많이 힘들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몸이 불편한 것들이 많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장애인 하면은 당신은 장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신은 아무것도 못해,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장애인들도 다 할 수 있어요. 저희들과 똑같이 정상적인 사람들과. 조금 어때요? 느릴 뿐이에요. 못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할렐루야. 저희 교회에 지금 60대 중반 된 권사님이 계세요. 이분이 한 15년 전에 이렇게 뇌졸중으로 오셔서 언어도 불편하고요, 휠체어도 타야 되고요, 이 몸이 반쪽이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근데 저희 교회를 오고 싶어서 기도를 많이 했다고 그래요. 저희도 주님 일하다 보니까 힘든 시간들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안 받아들여 주었어요. 그랬더니 문자도 자꾸 오고 전화 와서 목사님 받아주세요. 제가 다른 데 가서 병원에서 평생 살 수는 없잖아요. 또 몸이 그러니 가족들하고 살 수도 없잖아요. 목사님 하라는 대로 다 할 테니까 좀 받아주세요 해서 오셨어요. 오셨는데 이분이 오셔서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요. 우리도 오늘 에스더 성가대 하나님께서 이 귀한 아름다운 목소리로 믿음으로 드린 찬양을 하나님께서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성악을 전공하신 분이 지휘를 하셨어요. 근데 이분이요, 다른 데 사역지가 또 생겨서 그쪽으로 이렇게 가시면서 성가대 지휘할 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어느 날 갑자기요, 이분이 떠나시면서 오실 분은 없고 그랬는데 제가 하면 안 될까요? 근데 앉아있고요, 손 한쪽은 못 쓰지요. 그런데요, 지금 한 6년 정도 지금 성가대 지휘를 하시는데 얼마나 얼마나 은혜스럽게 지휘를 하시는지 한 손으로 하는데도요, 짝짝이 이거 맞춰가지고 또 박자도 맞추면서요, 한 손으로 피아노 퐁당퐁당 하면서 우리 장애인들 성가대 어때요? 우리 성가대는요 20대부터 시작해서요 90대까지 있거든요. 근데 오늘 준비를 해서 이렇게 가르쳐도요, 자고 나면 잃어버려요.
그래도 열심히 기도하면서요, 성가대 지휘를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분이 하시는 일은요, 기도하는 일, 밥 먹는 일, 또 잠자는 일 빼놓고는요, 늘 무슨 일을 하는지 아세요? 궁금하시죠? 성경을 암송하세요. 이분은 움직이는 성경책이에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암송하는지 아세요? 시편이 몇 편까지 있죠? 150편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시편 1편에서 150편까지 암송을 다 하셨어요. 여러분 뇌졸중으로 기억이 안 되잖아요. 정상적인 사람도요, 60이 넘으면 기억이 잘 안 돼요. 그리고요, 잠언을 또 31장까지 있는데 잠언을 암송을 다 하셨어요. 그리고 한 1년 쉬더니 목사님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그래요. 뭔데요? 사복음서를 암송하고 싶은데요. 저는 못하지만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작해 보려고요. 목사님 허락하실 건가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유, 우리 귀한 권사님이 말씀하시는데 당근이지요. 그렇잖아요. 아, 성경을 암송한다고 하는데 우리 한국교회 글쎄요, 시편은 150편 암송하고 잠언을 암송한 분도 드물 텐데 사복음서를 암송한다고 하니까 마태복음, 예? 예? 부터 시작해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지금 요한복음 암송하세요. 예. 막히지도 않아요. 토시도 안 틀리고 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몸이 아프고 불편한 장애인도 여러분 장애인이 못합니까? 여러분, 아마 우리 봉상교회도 장애인들이 좀 참석하시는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시켜보세요. 성가대도 시켜보시고 한번 일을 맡겨줘 보세요. 구역장도 한번 맡겨줘 보시고. 그리고 우리는 노인들, 우리 장애인들 찬양을 가르쳐서요, 특송을 수요일 날도 하고 막 그러거든. 예배 때도 하고요. 근데 얼마나 은혜스럽게 잘하는지 몰라요. 네. 언어가 안 되는 분들은요, 나와서요 그냥 몸으로 율동으로도 찬양을 하는 거예요. 꼭 어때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어떻게 목소리로만 찬양하라는 말 없잖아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뭐라고요? 찬양하라. 마지막이에요, 이게. 찬양의 시 중에서 마지막 절이에요. 마지막 절.
여러분, 찬양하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찬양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을 하면은요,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코로나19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요, 어떤 일을 하든지요, 여러분, 술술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찬양을 많이 하는 사람이 여러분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다윗은 찬양하는 사람이잖아요. 음악가였어요, 음악가였어요. 그 외에 뭐 시인도 되었고 막 다 그렇습니다만은 못하는 게 없어요. 여러분, 오늘 장애인 주일인데요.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대요. 목사님, 저는 참 감사해요. 뭐가 그렇게 감사한데요? 우리 가족 중에는요, 장애인이 한 사람도 없어서 감사해요. 내가 속으로 그냥 비웃었습니다. 그냥 웃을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장애인을 하나님이 왜 주셨습니까? 왜 장애인을 주셨다고 생각해요? 조상의 죄 때문에, 부모의 죄 때문에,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장애인 주셨나요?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장애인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도구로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에서 장로, 권사, 집사가 되어야 하나님께 쓰임받나요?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천국에서 물으실 것입니다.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묻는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그죠? 여러분, 직분 너무 좋아하지 마십시오. 저는 되도록이면 직분 안 받는 것이 좋습니다. 직분 받아놓고 일하지 않으면요, 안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도요, 이 마지막 때 추수할 것이 많은데요, 일꾼이 없대요. 지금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대한민국에만 해도요. 전 세계에는 70, 한 5억 정도 된다고 그러죠. 우리 대한민국도 어때요? 인구가 한 5,200만 정도 되는데요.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많은 천지 창조 이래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이 창조한 땅에서 살고 있잖아요. 근데요, 우리 목회자들 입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우리 장로님들 입에서도, 우리도 장로님들이 5분 계세요.
아이고, 우리 교회는 일꾼이 없어요. 근데 속으로 그래요. 네가 해야지. 왜 일꾼이 없다고 하세요? 일꾼이 진짜 없나요? 아니잖아요. 일당 100이라고 한 사람이 10목 100목 하면 돼요. 사람이 많다고 일을 많이 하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사람 없다고 하지 마세요. 아이고, 목사님, 우리 교회는 사람이 적은데요. 아니에요. 언제 우리 주님은 수에 대해서 말한 적이 없으세요? 우리 인간들은 아, 교회가 크다, 사람이 많이 모이니까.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뭐라고요? 내게 한 것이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죠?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우리 주님은 뭐라고요? 큰 일도 맡기신대요. 성경이 있으신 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잠언서 11장 24절에서 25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서 11장 24절에서 25절 말씀 다 찾으셨나요? 읽어야 돼요. 성경은 읽으라고 있는 거예요. 가지고 다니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자, 읽으십시다. 다 같이 시작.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아멘. 여러분, 흩어. 자, 흩는 건 뭐예요? 뿌리는 거예요. 뿌리는 거. 씨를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흩어서 어때요? 구제는 뭐예요? 나누어 주는 거예요. 나누어 주는 거예요. 그런데요, 흩어서 자꾸 나누어 주는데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부하게 되는 일이 있대요. 참 이상하지요? 아, 통장에 자꾸 저축을 해서 쌓아 놓아야 부자가 되잖아요. 근데요, 자꾸 물질을 나누는 거래요. 자꾸 흩어서 뿌리면 부하게 되는 일이 있대요. 그리고 과도히 아껴도, 아무리 아껴도 뭐라고요? 가난하게 될 뿐이래요. 그냥 문자 그대로 제가 해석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아끼면 가난하게 되고 나누면 대박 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않는 분이 꼭 두 분 있네, 내가 보니까. 아멘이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왜 물질도 맡겨주시고 여러분 건강도 주시고 왜 그랬을까요? 건강한 사람은 건강하지 못한 사람 봉사하라고 하나님이 건강 주셨고요. 그죠?
다른 사람보다 조금이라도 많이 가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때요? 나누어 주라고, 뿌리라고 하나님께서 물질도 맡겨주신 줄 믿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제가 예언컨대 여러분들 하나님이 부르시면 이 세상 떠날 때 동전 땡잎 한 잎 못 가지고 갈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걸 일생 그래요. 자기 자식 새끼들에게 물려주려고 돈 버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이 동네는 없는 것 같지만 다른 동네는 있더라고요. 여러분, 돈을 많이 자녀들에게 물려주면 자식들 망합니다. 두고 보세요. 절대 돈 주지 마세요. 나는 우리 아이들한테 초등학교 때는 좀 어리니까 중학교 때부터 그 교육을 시켰어요. 자, 우리 교회와 공동체는 다 하나님의 것이다. 너희들 대학까지는 부모니까 가르쳐 주지만 너희들이 할 일 찾아서 가고 땅 한 편, 한 평, 뭐 돈 하나 너희들에게 해줄 것이 하나도 없다. 다 이건 하나님의 것이니까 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엄마 아빠는 나중에 떠날 거니까 너희들 찾아서 공부하기 싫으면 말고. 저는 공부를 하지 말라고 했어요. 공부하기 싫으면 뭐하러 공부해요? 그죠? 그 시간에 자꾸 엄마 아빠하고 일하고 기저귀 갈고 청소하고 자꾸 그게 낫지. 공부를 하지 말라고 했더라 우리 애들한테요. 그랬더니 애들이요, 다른 부모님들은 공부를 하라고 하는데 공부를 왜 못하게 하냐요? 아니, 하기 싫으면 하지 말라고, 하고 싶으면 또 하고. 근데 아이들이요, 신앙으로 잘 자랐어요. 그래서 우리 큰아이는 저도 목회하고 싶대요. 그래서 지금 강도사 이번에 인허식 했고요. 둘째 아이는요, 대학 졸업하자마자 선교사로 나가서 지금 7년째 지금 선교사로, 코로나19가 왔는데 아빠 들어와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뭘 들어와? 거기서 살아야지. 시집을 안 갔어요, 얘가. 그래는 갔는데. 너 시집 갔으면 그래도 아이도 있고 하니까 위험하니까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결혼도 안 했잖아. 야, 네가 거기 너라도 지켜야지. 너도 들어오면 어떡해. 너 오지 마라잉? 해가 지금까지 안 들어왔어요. 여러분, 내 자식들도요, 어때요? 버리는 거예요. 세상으로 버리는 거예요. 지가 알아서 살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부모는 어떻게 기도할 뿐이지 내가 그 아이들 못 도와주겠더라고. 지금 선교지가 있는데 뭘 어떻게 도와줘요? 여러분, 너무나 자녀들에게요, 너무나 이렇게 신경 많이 쓰지 마세요. 신경 안 써도요, 요즘 아이들이요 많이 배우고 똑똑해서요 다 잘해요. 잘해. 여러분, 내가 문제지. 문제는 누가 문제라고요? 부모가 문제예요. 부모가. 내가 문제야. 내가 어떤 마음 어떤 생각 가지고 살고 있는지.
여러분, 코로나19가 무서워도 교회 못 오나요? 아니, 이제 자리가 정해져 있으니까 지금 못 나옵니다만은 우리 영상으로 들으시는 분들, 이제 교대로 여기는 지금 참석하는가 제가 모르겠는데 아무튼요, 여러분, 코로나19도 우리가 믿음으로 잘 이겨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 가족 나에게 장애를 안 주셨다고 복받았다고요? 미안합니다만 이건 복이 아니에요. 이건 복이 아니야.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우리도 다 예비 장애인들이에요. 그래서요, 내가 건강할 때 봉사하면, 내가 혹시라도 장애가 있고 병들고 누워있으면 누군가가 와서 또 섬겨주고 봉사하지 않을까요? 세상이 이렇게 되어야 돼요. 그죠? 참 봉상교회는 제가 앞에 지나갈 때마다 감사해요. 왜냐하면 저희 공동체 사랑의 집으로 할 때 초창기 때 참 많이 오셔서 봉사해 주셨습니다. 정말 쌀이 없어서 떨어져서 쌀이 내일 먹을 쌀이 없는데 봉상교회에서 쌀 갖다 주셔가지고 그것 먹고 또 살았어요. 저도 사랑의 빚을 정말 많이 진 사람이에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가 감사할 수 있는 인사를 드릴 시간이 없었는데요. 정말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모든 우리 교회 앞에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 우리 성도님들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앞으로 남은 인생 어떻게 살래요? 여러분, 봉사하며 사십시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해요. 봉사하며 사십시다. 여러분은 여러분들 옆에 성도님들하고 인사한 게 아니라 주님 앞에서 오늘 인사를 한 거야. 봉사하며 살겠다고. 봉사 앞으로 할래요, 안 할래요? 하세요. 입으로만 주여 주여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가족은 다 봉사하라고 안 해도 다 잘해. 그게 가족들은 봉사 안 해도 괜찮아. 하지 말라고도 잘하니까. 피부치도 다르고 이름도 모르고 전혀 모르는 사람들한테 찾아가서 위로도 해주시고 봉사도 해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섬기는 사람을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언젠가는 저와 여러분들 이 땅을 떠나야 되잖아요. 떠날 때 어떻게 주님 앞에 가실 건가요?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해요. 이 땅에서 나의 모든 수고와 봉사가 이제 끝이 나고 주님 품으로 갑니다. 주님 할렐루야 하면서 제가 염색을 안 해요. 우리 집사람이 자꾸 저보고 염색을 하래요. 그게 나는 흰머리 나는 것이 나는 자랑스러워요. 왜요? 흰머리를 거울을 볼 때마다 어때요? 자꾸 많이 났어요, 이제요. 제가 30대 중반에 공동체 이 말씀을 받고 본문 말씀을 받고 시작을 했는데요. 흰머리가 많이 났어요. 이제 60대 중반이 다 됐어요.
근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요즘은 너무너무 더 행복해요. 왜? 하루하루 사는 것이 그렇게 즐겁고 또 우리 주님 뵈올 날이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여러분, 근데 어떤 사람은 자꾸 흰머리를 감춰요. 더 오래 살고 싶은가 봐요. 세상이 너무나 살기가 좋아요. 행복해요. 그러니까 마르고 닳도록 120세까지 살아야 된다나 요즘. 뭐 120세까지 살 때 뭐 할 건데요? 봉사도 안 하면서. 주님, 내가 120세까지 살고 싶어요. 120살까지 열심히 주님의 이름을 봉사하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한다면 몰라도, 여러분, 오래 살아서 뭐 할 건데요? 자녀들은 눈치할 거리요? 아이고, 살 만큼 살았으니까 빨리 가셔야 될 텐데, 우리 어머니 빨리 가셔야 될 텐데, 오래 사셔서 어쩐다고, 어쩌냐고 하면서. 여러분, 장수하고 싶은 분들은 봉사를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봉사를 하면 하나님께서요, 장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살려주시지 않겠어요? 그래서 내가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뭐라고요? 죽는다. 죽는다. 여러분, 저는 내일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공동체에서 어때요? 자립하기 위해서 농사도 많이 짓고요, 소도 키우고요, 뭐 나무도 많이 심고요. 정말 열심히 살아요. 그래서 저는 늘 주님 앞에 그 기도해요. 주님, 일하다가 죽겠습니다. 지금 누군가가 목회하다가 순교는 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일하다가 죽고 싶어요. 죽으려고 일을 했어요. 진짜요. 근데요, 1년 가도요, 감기도 안 걸리고 아프지도 않는 거예요. 참 이거 이상한 일이죠. 제가요, 목회하기 전에는 젊었을 때 30대에도요, 1년이면 서너 번씩 감기도 걸리고 막 힘이 들었는데 죽으려고 일어나니까요, 아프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김삼수 목사님은 뭐 건강이 타고났다나, 뭘 타고나요, 타고나기는? 열심히 죽으려고 일하니까요, 하나님이 건강을 책임져 주시더라. 저는 이걸 체험했네요. 할렐루야. 여러분, 열심히 섬기고 봉사하는 사람이 장수하고 건강하게 살다가 주님 품으로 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장애인 초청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다짐할 것은, 하나님, 그동안은 내 생각과 내 방향대로 살았지만 이제는 예수님 명령 따라서 내가 섬기는 삶을 살겠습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권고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마음껏 주님의 섬김을 본받고 작은 예수로서의 삶을 주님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